자, 형님들 딱 이렇게 현장에 나왔습니다. 생태 교란종을 또 잡으러 나왔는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저는 거의 생태 교란종 위주로 잡아먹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잡아먹어볼 생태 교란종은 무엇일까요? 궁금하시죠? <laughs> 오늘 잡아먹어볼 생태 교란종은 오늘 삐꾸가 같이 왔기 때문에,
<laughs> 아예.
삐꾸 같이 왔는데 그럼 뉴트리아인가? <laughs>
뉴트리아일 수도. 여기 뉴트리아 살아?
뉴트리아 안 살지.
안 살아?
안 살아.
아쉽네. 그럼 나 다 돌아갈게.
<laughs> 억수 야, 근데 니 왜 이렇게 귀엽게 입고 왔니?
너무 추워가지고 안 되겠다. 여기 강원도 오면은 이거 무조건 써야 된대.
아, 그래?
안 그러면 기가 떨어진대.
<laughs> 주워, 주워, 주워.
<laughs>
떨어진 귀 주워.
<laughs> 이 사람 안 되겠네.
<laughs> 자, 이렇게 삐꾸랑 같이 잡아볼 거예요. 삐꾸가 멀리 또 경상도에서 또 이거를 잡아먹어 보고 싶다고 해서 왔습니다. 자, 그럼 잡으러 가볼게요. 자, 형님들 포인트 진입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생태 교란 놈들을 잡을 거예요. 생태 교란종들을. 아니야, 여기 모래지형인데 좀 더 가다 보면 이제 바위 지형으로 바뀌어요.
바위지요?
자갈 지형으로. 원래 이렇게 물이 얕아야 돼. 근데 지난번에 왔을 때 물이 엄청 깊었거든. 그래서 못 잡았지.
와.
물이 여기서부터 물이 무릎까지 왔었어. 그래서 거의 못 잡았지. 원래 이렇게 얕아야 돼. 자, 이제 포인트 진입했고 지금 일단 삐꾸랑 같이 잡을 겁니다. 지금 영하 11도. 일단 찍히는 건 영하 11도고 체감상 영하 15도, 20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추워요. 물이 튀기면은 바로바로 얼어붙을 정도로 아주 춥습니다. 오, 송어, 송어, 송어 새끼, 송어 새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송어 새끼. 여기 있잖아, 여기. 아닌가? 이거 송어 새끼. 대박, 대박. 여기 있다, 이거. 머리 박고 있잖아. 빨리 잡아. 나는 못 잡아. 족대가. 여기 있잖아, 여기. 이 사람아. 여기 있잖아.
거기 송어야?
모르지. 송어처럼 움직였어.
그래?
어디 갔어?
갔어.
어디?
내 발치고 들어갔는데?
그럼 가자. <laughs> 자, 여기는 이제 강물이 내려오는 거라 이렇게 김이 납니다. 온도 차이가 있죠. 이런 데 푹 꺼지는데 푹 푹 푹 푹. 근데 물이 진짜 맑지 않니? 송어 보는 재미가 있어. 오늘은 맑음. 자, 이제 쭉 올라가 볼게요. 아, 역시 이래야 돼, 포인트가. 아, 요 정도 올라가야 돼. 여기서부터 좀, 원래 더 아래서부터 시작하려 했는데 시간이 시간인지라 여기서부터 하기로 했어. 오늘 목표는 10마리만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목표를 너무 작게 잡으면 한 마리 나오고 끝이라고. 저 가운데로 갈까? 저 가운데 쪽으로 갈까? 근데 여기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입김도 입김이고 생명체가 보이지 않아요. 자, 여기서부터 메인 포인트입니다. 자, 천천히 천천히 진입할게요. 여기 좀 깊어. 허리까지 와. 일단 왼쪽부터 한번 뒤져보면서 갈게요. 적대 펴야 돼. 여기가 메인 포인트거든. 허리춤 정도까지 오는 게 전부인데 여기 있다. 커. 커, 커, 커. 뭐야? 글로 간다. 간다. 아, 저로 가서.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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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야! 여기 있잖아. 바람 왜 이렇게 불어, 근데? 아, 근데 바람 불면 못 잡어. 자, 이제 포인트 옆쪽으로 좀 돌아서 이쪽에 있는 애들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3명 정도가 딱 잡기 적당하거든요. 혼자 잡아도 되는데 너무 춥네. 안 움직여져요. 추워가지고. 뭐 핑계일 수도 있는데 진짜 그래요. 근데 지금 몸이 그냥 약간 뻑뻑하게 굳어 있다는 느낌? 이게 못 따라오잖아요, 삐꾸. <laughs> 보통 기본적으로 여기서는 한 마리 잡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 한 마리 잡는 데야. 여기가 물이 빠져야 들어갈 수 있거든요. 여기 없이 절로 가장. 네가 빨리 앞에 가서 한 명이 몰아줘야 돼. 이걸 몰아주는 사람이 제대로 못 몰면 못 잡아. 어?
그 3인 파시를 내가 하자고 했던 거야. 한 명이 몰아줘야 돼. 천천히 가, 천천히. 니랑 나랑 같이 가는데 니가 오른쪽으로 가고, 아까 일로 내려왔기 때문에 요 앞에 어디 있을 거예요. 일단 여기 포인트가 확실하니까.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저기 있잖아. 아, 빠르다.
아, 빠르다.
올라간다.
방향 틀었다.
아이고,
얼른.
안돼, 안돼, 안돼.
간다.
저기 있어요. 저기 있어, 저기.
바로 밟다. 물뽕
어디였어? 니 뒤로 나갔다. 안 들렸어. 안 들려. 아니가.
아, 안 들렸어.
천천히, 천천히. 그래서 여기 많은 데거든. 여기 포인트 항상 잡는 데인데. 자, 일단 한번 실패를 했어요. 한 마리 더 찾아볼게요. 와, 한 번 보이고 안 나오네. 안돼, 포인트 저 아래로 옮겨야지. 일단 잡아야지, 잡아야지. 자, 여기 이제 보이면 바로 족대 펴야 돼. 니도 족대 펴야 돼. 자, 일단 여기 계속 실패를 하고 있어요. 근데 실패를 하는 이유가 있는 게 이 물 멈춘 지가 얼마 안 되기도 했고 너무 추워요. 몸이 안 움직이는 부분도 좀 있고 그래서 아, 빡셉니다. 계속 잡으러 가볼게요. 자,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자, 삐꼬 한 마리 발견했답니다. 계속 따라가. 비스 빠져나가면 안 돼. 짜발라네. 쉽지 않지. 근데 돌이 너무 미끄러워서 또 너무 힘들어 이거. 자, 근데 이제 포인트 하류로 옮겼습니다. 하류 쪽으로 옮겼고 여기서 한번 찾아볼게요. 아까 위보다 훨씬 차가워요. 우와, 얼어붙을 것 같이 차가워. 물이 차가워서 오히려 얘네들 움직임이 좀 둔할 수도 있습니다. 물이 차가우면 얘네들이 움직임이 더 빨라지나? 와, 이렇게 없다고? 여기 있다. 야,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바로 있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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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서 여기. 빨리 빨리. 글로 몰아. 아, 올라갔나? 아, 봤는데 붙어 다녀야 돼. 자, 근데 여기 원래 엄청 많았던 포인트인데 와, 송어 한 마리 안 보입니다. 무슨 일이 있었나 봐요. 삐꼬 온다고 놀래가지고 도망갔나 봐요. 여기가 엄청 깊어서 많았던 포인트, 근데 깊고 단 한 마리도 안 보여. 근데 신기하게 와, 어떻게 이렇게 안 보이지? 여기 약간 크다. 20cm, 10cm. 여기 대박. 되게 작은 거긴 했는데 여기 있잖아, 여기. 대박 대박. 그거 대고 있어. 들었다.
와, 잡았다.
잡았어?
드디어 잡았다.
<laughs> 일단 잡긴 잡았네.
<laughs>
뭔가 잡긴 잡았네.
네.
3,000원대.
천원라고?
아니야? 아, 파마크 있네.
피렘이 아니에요.
<laughs>
피렘이 아니에요. 약간 빨간빛도 난다.
이게 새끼일 때는 이 점이 있고 클수록 없어져.
그래.
일단 가방에 넣어주세요.
아, 일단.
잘 잡아야 돼. 내 가방 열어서 넣어줘. 자,
<laughs> 너 가방에 눈 왔어? 가방에 소리가.
얼었어. <laughs> 뭘 잡긴 잡았다. 자, 계속 찾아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 메인 포인트까지 다시 올라왔습니다. 잡을 수 있을지. 얼음이 온 것 같거든? 잠깐 사이에. 진짜로? 아, 족대 엉켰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수풀 밑에. 그거 돼. 대박. 여기 좀 사이즈 있는 거 한번 숨었거든? 여기. 여기, 여기. 저기 숨었잖아. 돌 밑에. 돼. 여기 있어, 여기, 여기.
가만히.
잡았다.
잡았어?
오, 크다.
어?
그만하자.
Nice nice nice.
<laughs> 자, 한 마리 잡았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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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20cm짜리.
와, 너무 크다 여러분들.
오, 큰데?
예쁘다. 20 한 2, 3 되겠다.
자, 님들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20cm짜리. 요거 딱 숯불에도 딱 구워 먹기 딱 좋겠다, 그지?
그렇지.
야, 기가 막히다. 자, 이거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자, 일단 빵면에도 갈게요. 솔직히 지금 너무 너무 힘듭니다. <laughs> 자, 일단 큰 거 잡을 때까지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일단 랜턴도 한 개고 무너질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한번 최대한 한번 잡아볼게요. 일로 내려가서 반대쪽으로 돌아 올라오는 루트를 선택하겠습니다. 3자, 아 4자, 짜라짜짜 아니고 깊다 조금. 있어, 깊이가 있어. 큰 거 나오겠다. 얼음이 깨진 소리 납니다. 여기 있다. 여기 조금 큰데 일단 솔풀. 아, 올라왔다. 에이씨, 아, 못 잡았어. 야, 포인트 잘못 들어가지고 일로 다시 이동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마지막, 진짜 마지막. 1 다음에 2, 2 다음에 4자, 마지막 4자. 4짜라짜라짜 바게트. 다 어디 갔을까? 아까 말하는데 위로 올라갔나? 안 되면 저 다리 밑에 가야지 뭐. 잡으러 가야 되니까. 한 마리만 보여도 있다. 와, 제가 여기 여지까지 이렇게 다녀본 이후로 여기 이렇게 없는 적이 없었는데 처음이야. 깊은 물 쪽으로 다 내려갔나 봐. 아까 저쪽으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바로 앞에. 야, 바로 앞에. 내가 볼게, 볼게. 그 대고 있어, 대고 있어. 안 돼. 오케이, 간다. 그 앞에, 앞에. 들어갔다, 들어갔다. 잡았다.
어, 셌다.
우연히.
씨, 들면서 했어.
아, 여기다. 어딨어? 아니, 아, 이건 전적으로 삐꾸 잘못. <laughs> 있다, 아직. 야, 있다. 야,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아니, 일로 와, 일로 와. 천천히 와. 치고 올라왔어. 아, 아직 있다. 야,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서둘러, 서둘러. 거의 되고 있어. 야, 그로 간다. 간다, 간다. 되고 있으라니까. 두 마리. 랜턴 내쳐. 난 랜턴 낮춰.
없다. 거기 있어, 밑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갔지.
여기 있어, 여기.
그냥 무조건 나가네.
야, 대. 천천히. 들어갔다. 잡았다!
잡았어?
아, 씨.
어머니, 어머니. 아, 어머니야.
잡았다! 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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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니야, 안 도망가.
안 도망가.
아, 형님들. 암컷이네, 암컷. 수컷인가? 오, 50급은 된다.
그래?
아, 왜 끈끈거려. <laughs> 자, 형님들 일단 한 마리 잡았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크죠? 수컷 같아요, 수컷. 야, 빨리 찍어, 찍어, 찍어.
잠깐만.
도망간다. 자, 일단 삐꾸 <laughs> 너무 승부해서 너무 한 마리 더 잡고 갑시다. 조심해, 떨구지 말고. 여기 뭐 동태가 돼 있노? 냉장고네, 냉장고. 아가미 잡아야 돼요. 넣으시자. 빵멸
빵야. 썩을탕. 이야, 확실히 크다.
40급 좀 되겠네, 40급. <laughs>
가려고 하는 거 내가 톡 쳤거든. 근데 다시 뒤쪽으로 가더라고.
또 한 마리 더 있었어. 한 마리 더 있었어. 큰 거 한 마리 더 있어. 더 잡자. 이거 잡고 가자. 배터리 셀 때까지는 잡자.
빠뜨 제가 해야지.
아, 랜턴 너무 어두운데 일단 한 마리는 잡았습니다. 일단 목표는 달성했고 한 마리만 더 잡아봅시다. 이제 저쪽으로 올라갈 거라서 가는 길목에 있으면 마무리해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렵지? 안 잡아본 거라 쉽지가 않네. 한 마리 있다. 작은데 20cm 조금 넘는 것 같다. 아, 여유가 생겼네. <laughs> 여유가 생겼네. 잡았어. 그럼 솔로 플레이어.
혼자서도 잘하는구나.
원래 그렇지.
거야, 거야, 할 거야.
잘할 거야. 혼자서도 잘할 거야.
너도 잘할 거야. 오, 나쁘지 않다.
잡아줘. 20cm. 잘 잡아. 꽉 잡아야 돼. 넣어줘, 넣어줘.
하하, 좋습니다.
랜턴 내려놓고 넣어줘, 넣어줘.
됐어요. 이제 보물 터집니다.
꽉 잡아라.
또 내가 있어?
내가 안 했어. 네가 했잖아. <laughs> 아, 많이 잡았다. 그래도 짠 것까지 치면. 자, 또 이제 큰 거 한 마리만 더 잡고 집에 가면 됩니다. 작은 거 짠치 위주로 잡고 있는데 짠치만 보여서 그래요. 아, 물론 큰 것도 몇 마리 놓쳤지 우리가. <laughs> 두 번째 진짜 웃겼어. 니 딱 놓치고 아 이러고 있는데 내 앞으로 오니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작네. 작아도 잡아야지. 저거 해 먹어야 되거든. 숯불구이.
안돼! 들어왔다. 잡았어.
오, 생각보다 저렇게 잘 되는구나.
20cm.
오, 좋아, 좋아. 존나.
꽉 잡아, 꽉. 진짜 꽉 잡아야 돼. 잡았나?
응. 아, 이리 너무 이리 잡으면 까지 나가.
꽉. 아.
와, 또 잡았습니다. 충근이가요.
<laughs> 종근이가 형. 빠졌다.
잡았쥬?
잡았어. 다행이다. 절로에서 올라가서 나가면 되거든. 희망상. 좋습니다. 잡을 수 있어. 아까 우리 잡았다 신났다고 올라가는 동안에 걔는 저 돌아서 내려갔을 거라. 그러니까 여기서 놀았어야 됐다. 우리 내려갔다 오지 않고. 막 원시인들 보면 나무 작대기 꼽아갖고 해먹잖아. 송어로 그거 한번 해먹어보고 싶어. 숯불 불 지펴가지고. 저는 원했던 게 작은 거기 때문에 작은 걸 잡았습니다. 아, 집에 좀 작은 게 좀 있거든요. 요거 가지고 가서 저는 맛있게 원시인 느낌으로 한번 요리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는 또 날씨가 조금만 따뜻해지면 야외에서 해 먹어야 되겠죠? <laughs> 엄청 고생했어요. 삐꾸 지금 막 몸 보세요, 몸.
와, 그게 아니고, 오, 대박.
와, 다 얼음 투성이.
근데 열정이 있으니까 도파민이 분비되니까 추운지 모르겠어.
아, 그래.
아, 너무 재밌어.
이제 한 5분 뒤부터 추울 거야.
아, 빨리 가자.
<laughs> 빨리 가자.
<laughs>
자, 이제 자동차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온몸이 얼었습니다. 야, 일단 차에 도착을 했고 요리하러 가야 되겠죠. 자, 가보겠습니다. 요리하러 충근!
요근,
아니야, 요거는 오늘 없어. 충근이가 요리해.
요근, 이거 좋더라고.
<laughs> 자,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laughs>
충근 프로틴!
프로틴!
예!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충근입니다. 자, 이렇게 또 오늘 요리를 하러 왔습니다. <laughs> 엄청 난쟁이 같아 보이죠? 자, 오늘 여기서 만들어 볼 요리는 바로 송어 원시구이예요. 원시구이. 이 원시구이라는 표현이 어떤 거냐면, 옛날에 우리가 불을 막 처음 발견했을 때 만들어 먹는 그런 방법으로 음식을 조리한다 해서 원시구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 송어를 지금처럼, 자, 이렇게 송어는 손질을 해서, 자, 이 소금을 좀 넣어 놓을 거예요. 송어는 살이 엄청 물러요. 보시면 엄청 무르거든요. 그래서 송어를 손질해서 소금을 이렇게 올려 놓을 겁니다. 소금은 꽃소금, 소금은 꽃소금으로 해서 요렇게 덮을 정도만 이렇게 올려서 하루 정도 보관한 뒤에 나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소금에 제가 절여가지고, 집에서 절여가지고 가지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오늘 야외에서 촬영을 하는 이유는 원시구이를 하기 위해서 모래가 필요한데 이 모래 있는 장소를 좀 찾기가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여기 왔는데 모래 있는 장소가 있어서 바로 여기서 촬영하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원시구이 준비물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시구이 재료는 장작, 화롯대, 캠핑탄, 송어, 대나무 꽃입니다. 자, 요렇게 재료를 준비를 하면 되고, 이제 화롯대에다가 불을 지피도록 할게요. 우리나라는 땅에다가 그냥 바로 불을 지피는 거는 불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롯대에다가 불을 지피셔야 됩니다. 자, 그럼 화롯대에다가 불을 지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캠핑탄이 좀 필요한데 이게 좀 필요한 이유가 다른 건 아니고 이렇게 화롯대에다가 바로 불을 지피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요걸로 이제 요게 이제 착화제 역할을 해주거든요. 여기다 안에 넣어가지고 자, 여기서 불이 올라오게 되겠죠? 카드 역할을 해주고, 그리고 나무를 하나씩 이렇게 쌓아줄 거예요. 나무를 쌓아줘야 돼요. 나무가 많이 없어서 자, 요렇게 요런 식으로 느낌으로 쌓아줘야 돼요. 이럴 때 옆에서도 이렇게 안돼, 이런 느낌으로 계속 쌓아줘야 돼요. 제가 또 세우는 거 진짜 세우는 거 기가 막히게 잘하거든. 이런 식으로 세웁니다. 세워. 여기다가 불을 붙여줄 거예요. 주변에 탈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주변에 지금 장작이 널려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됩니다. 자, 대나무 꼬치에다가 자, 이제 꽂아줄 겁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 약간 꾸덕꾸덕 하잖아요. 꾸덕꾸덕하게 만들어 온 거예요. 꼽는 방법은 쉽습니다. 꽂아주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그냥 꽂아주면 됩니다. 자, 아주 간단하죠. 요거를 제가 하나를 더 꽂을 거예요. 반대쪽에다. 얘가 무너지거든요. 이 송어 같은 경우는 특히 살이 연해서 무너져. 그래서 이런 식으로 2단으로 쌓아서 올려줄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요런 식으로 세워둘 거예요. 자, 요거를 요렇게 옆에다가 요런 식으로 세워둘 거예요. 잘 심어놔야 돼. 안 그러면 바람 불어서 넘어진단 말이에요. 바람이 여기서 이쪽으로 불기 때문에 왼쪽 면 위주로 세워줄 거예요. 바람이 이쪽에서 이쪽으로, 바람 부는 방면으로. 자, 요렇게. 자, 이제 바로 불을 붙여주도록 할게요. 자, 불을 붙여주도록 할게요. 불! 나무 아래쪽부터 일단 불을 붙여 올릴 거예요. 오, 잘 붙는데? 이게 진짜 익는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불 붙였으니까 타오를 거야. 이제 이렇게 한없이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지금 이런 식으로 익어가고 있습니다. 와, 너무 좋죠. 잘 익고 있어요. 불 오르고 나면 은은한 불로 계속 익을 거거든요. 네, 형님들, 자, 이제 요리가 다 된 것 같습니다. 와, 잘 익었는데 잠깐 올려놨더니 타버리네. 자, 요 제일 잘 익은 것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한 1시간 정도 익힌 것 같습니다. <laughs> 원시구이라고 해서 이 원시시대에, 네, 보통 이제 물고기나 이런 걸 좀 잡고 나면 이런 형태로 구워 먹는다 해서 원시구이라는 표현을 사용을 합니다. 요즘에는 요렇게 이제 판매하는 곳도 많이 늘어났고요. 많이들 요렇게 해서 먹는데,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투입! 잘 익은 거 보세요. 장난 아니에요. 제가 염장을 했는데 염장을 하고 물을 좀 뺐어요. 물을 좀 담가 놨었거든요. 그러니까 소금기를 간단히 뺐다는 거죠. 이 염장을 하고 나면 아주 짜져요, 생선들이. 와, 근데 진짜 잘 익었습니다. 정말 맛있네요. <laughs> 눈 좀 너무 맛있는 것만 먹나? 송어인데 말 그대로 육포처럼 제대로 된 송어를 먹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껍질도 안 벗기고 비늘도 그대로 있음에도 불구하고 맛이 기똥찹니다. 하나 더 먹어볼게요. 바로 투입!
진심이에요. <laughs> 너무 맛있는데? 껍질 부분 잘 익은 거 보세요. 와, 진짜 옛날에 왜 이렇게 먹었는지 이해가 좀 되네요. 원시구이답게 손으로 먹고 있거든요. 하지만 제 생각인데 맥주는 빠질 수 없을 것 같아요. 진짜 맥주를 부르는 맛이에요. 좀 작은 거 위주로 이렇게 좀 잡은 거라 보시면 되거든요. 두 마리 먹었는데 맥주 한 잔 마시고, 맥주 빠지면 안 될 것 같아. 맥주. 와, 와. 자, 맥주 투입. 아, 와우. 아, 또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이번에 머리를 이렇게 잘라내고, 머리를 잘라내고, 와, 등을 이렇게 갈라봅니다. 우와, 색깔 보세요. 색깔. 와, <laughs> 노란색, 오렌지색이 나요. 와, 진짜 잘 익었어요. 와, 한번 보세요. 제가 이거를 브라운 송어를 이렇게도 만들어 보고 저렇게도 만들어 보고 다양한 방법으로 만들어 먹어봤는데 일단 진짜 맛있네요. 거의 탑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일단 훈제송어랑 맛이 많이 비슷해요. 맛 자체는 훈제송어랑 많이 비슷한 상태고, 뱃살 부분은 맛이 별로 없어요. 예. 뱃살은 약간 비린 맛? 그리고 짠 게 좀 뱃살 쪽으로 많이 몰려 있네요. 예, 등살 있죠, 등살. 등살 부분. 여기가 형용할 수 없을 정도로 맛있습니다. 약간 스테이크 같은 걸 먹는 느낌이긴 한데 계속 탄식을, 네, 자아내죠. 와, 이 보세요. 잘 익은 거. 자, 한번 잘 익은 거 한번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바로 투입! 솔직히 지금 배가 너무 불러요. 이 껍질이랑 붙어있는 부분 있잖아요. 불에 직접 닿지 않고 익혀진 부분, 그 부분의 맛이 월등히 좋습니다. 뱃살 부분은 맛이 별로예요. 뭐 점수로 치면 뭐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근데 솔직히 지금 더 못 먹겠거든요. 배가 너무 부릅니다. <laughs> 네 마리면 좀 오박이네. 맥주 마무리하고. 와, 투입! 와, 한 마리 남았거든요. 나머지는 다 먹은 거고. 제가 위에 올려놓은 이유는 나중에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 다 한 번에 가져고 갈 거예요. 이게 이제 약간 만져보면은 꾸덕꾸덕해. 꾸덕꾸덕. 아니, 꾸덕꾸덕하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은데 약간 소금기. 원래 이 브라운 송어 같은 경우에는 소금이 없잖아요. 그래서 아주 밍밍했거든요. 염장을 좀 해놓다 보니까 소금기가 딱 느껴져요. 꾸덕꾸덕한 느낌이. 근데 솔직히 바다 생선이 이게 살짝 말린 뒤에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납니다. 이 등살 부분이 짱입니다. <laughs> 등살만 싹 발라 먹었어. <laughs> 아니, 보통 뱃살이 맛있지 않나요? 근데 얘는 뱃살이 왜 맛이 별로 없지? 모래에서는 이렇게 씻습니다. 일단 손 씻으러 갈게요. 자, 여러분들 오늘 또 이제 브라운 송어를 아주 늦게까지 새벽에 영하 15도에서 이렇게 브라운 송어를 잡았어요. 브라운 송어 같은 경우에는 생태계 교란종이잖아요. 자주 잡아 먹어야 됩니다. 강에 없는 게 다행인 거예요. 많이 잡은 거예요. 유튜버분들이 많이 잡아서 별로 없는 거예요. 조회수는 안 나와도 잡는 재미도 있고 맛도 있기 때문에 언젠가 또 계속 잡으러 가지 않을까. 계속 계속 잡으러 가서 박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충근이었습니다. 충근하십시오. 자, 이 브라운 송어, 숯불구이죠. 원시구이. 네, 원시구이죠. 솔직히 말씀드려서 요거는 어떤 식으로 좀 따져야 될 것 같냐면, 다른 종류의 어떤 동일한 구이에 비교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숯불구이에 비하면은 시간이 좀 적게 걸리긴 했어요. 그렇지만 전체적인 맛으로 따지자면 숯불구이랑 비슷비슷한 수준이다. 오래 걸리지만 조금 짧게 걸렸지만 비슷한 수준이다. 화롯대를 사용을 해야 되고 모래가 있는 곳을 찾아야 되고 불이 안 날 만한 모래 공간을 또 찾아야 되고 여러 가지 좀 어려운 부분이 존재하는 그런 요리법이다. 캠핑 같은 거 할 때 한번 해보겠지만 굳이 찾아서 해먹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긴 들어요. 기본적으로 삼겹살이었으면 정말 더 맛있게 먹었을 수 있지 않았을까. <laughs> 예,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등살, 예, 등살 부분을 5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5점. 맛있었어요. 그렇게 짜지도 않고 아주, 네, 고소한 감이 극대화되어 있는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뱃살은 많이 비립니다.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뱃살이 좀 덜 익었을 수도 있는데 처음 먹었던 거의 뱃살은 그렇지 않았는데 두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는 전부 뱃살이 비렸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뱃살은 한 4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점수는 오늘 원시구이, 아주 힐링되는 구이지만 점수 자체는 4.5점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맛있었어요. 근데 4.5점. <laughs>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근 프로틴!